네, 반갑습니다. 슈퍼리치 최승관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셀트리온제약, 아, 이거 잘 올라가고 위에서 잘 버티는 모습이 너무나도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, 자, 그리고 이 정도로만 지금 버텨주면은 다시 한번 또 올라갈 수 있는 힘을 모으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너무 걱정을 안 하셔도 되실 것 같고, 자, 셀트리온 말고도 오늘 시장 자체가 굉장히 안 좋기 때문에 여러분들 좀 말씀을 드리지만, 오늘 같은 날 여러분들이 자꾸 돈을 써가면서 무언가를 하려고 하신다라기보다도 좀 밑에서 받쳐놓고 최대한 천천히 분할적으로 매수를 하시는 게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시장이 지금 뭐 올라갔다 내려갔다 진짜 아, 뭐 걷잡을 수가 없어요, 여러분들. 이렇게 불안정한 장에서는 최대한 여러분들이 내 계좌를 좀 방어를 한다라는 생각으로 접근을 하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제가 너무 걱정이 돼서 그래요, 여러분들. 자, 그래서 여러분들 또 오늘 시장에서 우리가 미리 밑에서 좀 받쳐놓고 잡아볼 만한 종목에 대해서도 좀 다시 한번 분석을 해 드릴 테니까요. 여러분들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을 좀 많이 많이 달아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어제 뭐 시장이 안 좋았는지 댓글이 많이 안 달려가지고 좀 속상해요. 저도 막 시무룩하고 좀 자신감도 떨어지고 막 텐션도 떨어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댓글을 많이 달아주셔야지만 저도 또 텐션이 올라가서 막 적극적으로 뭔가를 좀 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, 자, 그래서 지금 뭐 코로나 확진자가 좀 이백 명 이하로 줄게 되면은 좀 회원님들 중에서도 좀 유튜브에 댓글을 많이 잘 남겨주시는 분은 제가 좀 특별 초대를 해서 따로 인터뷰를 좀 갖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가 좀 주식하면서 굉장히 여러분들 궁금하시고 그런 거 많으실 텐데 좋은 댓글 좀 많이 써주시면은 같이 좀 얘기를 하면서 인터뷰 갖는 시간을 가질 테니까 여러분들 꼭 좋은 댓글 많이 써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일단은 셀트리온, 아, 차트를 보게 되면은 차트에서도 또 분석을 해 드릴 테지만 좀 고가에서 굉장히 버티는 게 너무나도 만족스러워요. 너무나도 만족스럽기 때문에 좀 이 정도로만 버텨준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 아무것도 걱정을 하실 필요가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뭐 시장이 지금 뭐 올라갔다 빠졌다 지금 또 올라오고 있는 모습이 나오고 있는데 이 정도 버텨주면은 다시 한번 또 시장이 치고 올라갔을 때 이게 굉장히 크게 갈 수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, 자, 그리고 강한 놈이 버티는 겁니다. 여러분들 버티는 놈이 강하고 강한 놈이 결국은 버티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항상 이런 거 있어서 좀 넓게 시야를 넓게 보시면서 접근을 하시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, 자, 셀트리온 지금 뭐 코로나 말고도 우리가 좀 갖고 있는 사업 구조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좀 분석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 거를 알아야지 우리가 아, 이것 때문에 우리가 좀 기다리고 버텨야 되는구나, 이 느낌이 팍 오시기 때문에 좀 자세하게 분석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일단은 뭐 셀트리온 제약을 보게 되면은 또 이날 이십일일 월요일날 또 고가를 한번 치고 내려왔어요. 고가를 치고 내려왔는데 만약에 이십일일 날 매수를 하셨다, 고가에 매수를 하셨다 하시는 분들은, 자, 제가 이거를 준비해 왔어요. 이거 여러분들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거 사랑의 매예요. 사랑의 매. 뭐 보이세요? 자, 사랑의 매. 분명히 제가 월요일날 매수를 하시면 안 된다고, 고가에 매수를 하지 마시라고, 시장도 빠질 것 같으니까 더 기다렸다가 나는 이거를 매수를 하고 싶다라고 해도 참았어야 돼요. 여러분들 월요일날 매수하신 분들은 오셔서 진짜 이거 한 대씩 종아리 맞고 가셔야 돼요. 아, 제가 진짜 너무나도 속상해요. 만약에 어차피 올라갈 거를 내가 안다라고 해도 좀 더 밑에서 우리가 받는 거를 습관으로 들이셔야지, 여러분들 계속 고가에 뛰어들다 보면은 뭐 한번 또 시장 또 밀리기 시작하면은 여러분들 진짜 속수무책이에요. 그냥 존버가 될 수밖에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좀 강조를 드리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, 여러분들 항상 고가에 뛰어들어가는 거 좀 매수하시지 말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만약에 이게 월요일날 만약에 내가 뭐 이십오만 원에 매수를 했다라고 해도 지금 여기서 이십 뭐 삼만, 뭐 이십사만 원 하면은 만 원 차이가 여러분들 이게 적은 것 같지만 결국에는 나중에 화살로 돌아올 수 있는 부분이 너무나도 커요. 그렇기 때문에 뭐 매수하신 분들은 어쩔 수 없겠지만 앞으로는 좀 눌리는 거를 보고 매수를 하시라고 말씀을 꼭 다시 한번 드리고 싶습니다. 여러분들 진짜 이거 하, 사랑의 매 갖고 왔어요, 제가. 여러분들 이거는 뭐 나이 불문이에요. 뭐 내가 너보다 나이가 많은데 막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, 여러분들. 왜냐, 여러, 저는 여러분들이 다 잘 되시기를 원하기 때문에 지금 뭐 주식에 뭐 학벌이나 뭐 이런 것도 다 필요 없어요, 여러분들. 나이도 중요하지 않아요. 결국에는 수익을 얼마나 안정적으로 내냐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여러분들 뭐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. 댓글 뭐 소통이 있어야지 뭐 저도 여러분들 뭐 궁금하신 거나 뭐 그런 거 슬쩍슬쩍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, 뭐 어제 장이 진짜 안 좋았나 봐요. 댓글이, 댓글을 뭐 몇 개 달렸나 이렇게 한번 보면은, 아, 마, 마음이 아파요, 여러분들. 뭐 조회수도 뭐 그렇긴 한데, 하, 너무 마음이 아픕니다. 댓글이 여섯 개 달렸네요. 여섯 개. 항상 오십 개는 좀 채워야 되는데 여섯 개 부족합니다. 여러분들 좀 많이 분발해 주세요. 저도 최대한 여러분들한테 도움을 드리려고 무언가를 막 계속 분석하고 연구하고 리포트 다 뜯어보고 하고 있으니까 좀 여러분들 돈 들어가는 거 아니니까요. 자, 그래서 뭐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보게 되면은 일단 중요한 게 셀트리온 삼형제가 있잖아요. 셀트리온, 예, 이거 셀트리온이에요. 신트리온 아니에요. 자, 그리고 이제 제약이 있고, 아이고, 제약이 있고, 그 다음에 헬스케어.
헬스케어가 이렇게 있는데, 자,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바이오시밀러를 좀 의약품을 개발하고 좀 생산을 해요. 자, 이거, 이것부터를 아셔야 돼요, 여러분들. 그리고 여기는 셀트리온 제약은 의약품을 생산하는 업체예요. 의약품 생산 업체고, 그 다음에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셀트리온의 의약품을 전 세계에 이제 마케팅 그리고 이제 판매를 하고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대충 어느 정도는 좀 이제 구분이 가시죠. 이거, 이것도 모르고 사시는 분들이 있어서 제가 조금 충격을 받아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셀트리온 뭐 제약 무슨 차이가 있냐라고 계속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. 제가 창피해서 댓글을 지웠어요, 여러분들. 창피해서 그분 창피하실까봐 댓글을 지웠기 때문에 여러분들 잘 이런 거 하나하나 꼼꼼하게 공부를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자, 그리고 뭐 셀트리온 뭐 지금 작년부터, 작년 삼 분기부터 올해 삼 분기까지 삼 분기까지 셀트리온 뭐 분기별 제품 매출을 살펴보면은 램시마, 그리고 뭐 램시마 에스씨, 아이고 글씨가 잘 안 써지네요. 매출의 절반 이상을 차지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이제 트룩시마랑 허주마가 매출을 좀 어느 정도 상위를 좀 차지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램시마 같은 경우에는 이제 류마티스 관절염, 아이고, 류마티스 관절염, 궤양성 대장염 뭐 이런 거 자가 면역 질환 치료제를 좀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트룩시마 같은 경우에는 혈액암 치료제, 밥테마 좀 바이오시밀러 복제약품이죠. 그것도 하고 있고, 허주마는 이제 좀 여성용 유방암 치료제로 사용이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지금 셀트리온은 현재 개발이 완료된 의약품 외에도 이천삼십 년도까지 매년 한 개씩 이상 좀 후속 바이오 시밀러 약품을 좀 개발을 하고 좀 계획을 갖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지금 뭐 너무나도 이천삼십 년도까지 끌고 가면은 너무 좋아. 이천삼십 년도까지 만약에 이거를 끌고 간다라고 하면은 어느 정도 좀 합병의 결과도 좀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이런 거는 여러분들이 무조건 좀 끌고 가실 수 있으면은 끌고 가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자, 셀트리온의 좀 유럽이랑 미국 시장 점유율도 이렇게 보게 되면은 좀 이천이십 년 이 분기 기준으로 좀 유럽 시장 램시마는 오십오 퍼센트였고요. 그리고 트룩시마는 삼십칠 퍼센트, 그리고 허주마는 십육 퍼센트 이렇게 차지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램시마랑 트룩시마는 업계 일 위고 허주마도 이 업계에서는 이 위가 되는 수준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천, 여러분 집중하셔서 잘 들어야 돼요. 잘 들으셔야 돼요. 이천이십 년 삼 분기에는 미국 좀 시장의 트룩시마 점유율이 이십 점 사 퍼센트, 이렇게 인플렉트라도 점유율이 십일 점 삼 퍼센트, 십일 퍼센트 정도가 되기 때문에 좀 점차적으로 좀 파이를 계속 키워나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뭐 지금 보게 되면은 너무나도 뭐 매출 삼 분기 매출 뭐 재무제표 안 봐도 여러분들 이제는 어느 정도는 아실 거예요. 왜냐, 저는 항상 여러분들한테 재무제표를 토대로 설명을 해드렸기 때문에 안 봐, 안 보여드려도 이제는 아셔야죠, 여러분들. 만약에 모르신다라고 하면은 공부 전혀 안 하신 거예요, 여러분들. 그럼 공부 안 하시면은 여러분들 진짜 그냥 기관들한테 돈 뺏기기 십상이에요. 아, 기관들한테 돈 뺏기는 거 저는 그 꼴 눈 뜨고 못 봅니다. 자, 그래서 지금 뭐 불과 좀 이, 삼 년 전만 하더라도 이제 셀트리온에 대해서 굉장히 좀 의구심이나 좀 물음표, 좀 이게 잘 될까? 좀 이런 게 굉장히 많이 따라다녔어요. 왜냐, 시총은 높긴 한데 뭔가 이게 대, 이 정도로 될까라는 생각이 분명히 많이 가졌었는데, 왜냐, 의약품 개발이라는 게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에요. 지금 뭐 일 분기, 아니, 일, 일상, 일상 같은 경우에는 진짜 뭐 그냥 쉽게 쉽게 뭐 다 되는 부분도 있어요. 뭐 맹물 갖다 내도 일상은 통과한다라는 부분이 있는데, 지금 뭐 의약품 개발이 워낙 어려운 분야이기도 하고 국내에서 성공 사례가 좀 생각했던 것보다도 많지가 않아요. 하지만 좀 작년이나 올해 들어서 이제 셀트리온이 좀 폭발적으로 성장성을 보이고 있고, 지금 뭐 주가 자체가 셀트리온인데 작년 대비해서, 아, 이렇게 보니까는 작년 대비해서 굉장히 높이 올라간 부분이 있어요. 자, 지금 뭐 이렇게 그냥 여, 여, 여기서 찍어 볼게요. 자, 이렇게 올해까지 이렇게 보게 되면은 많이 올라갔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분명히 좀 폭발적인 성장률이 나왔고, 그 다음에 영업이익도 삼 분기부터 제대로 나왔고, 이제 내년 일 분기부터는 더 훨씬 더 잘 나올 수 있는 부분이 램시마 에스씨가 있다. 이렇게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이고. 자, 그래서 여러분들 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, 아, 좀, 좀 더 길게 보시라고 말씀을 꼭 좀 드리고 싶습니다. 이거 뭐 별선 아니에요. 자, 이렇게 지금 오일선도 지탱하고 있는 모습도 단기로 봤을 때도 너무나도 괜찮은 모습인데, 자, 이렇게 보면은 지금 보통 좀 그래도 고가긴 해요. 이 시그널을 제가 어제도 분명히 좀 말씀을 드렸는데, 뭐 고가긴 하지만은 여러분들 이거 대형주에서 고가가 좀 의미가 있나요? 어차피 들고 끌고 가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알에스아이 이거 세팅을 제가 여러분들 좀 쉽게 보시라고 좀 세팅을 해 놓은 건데, 이게 기준선이 조금 백으로 가면 갈수록 좀 고가다. 그러면은 이제는 좀 팔아야 된다라는 신호고, 만약에 이게 영에 가까우면은 이거는 이제는 좀 아직까지도 바닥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뭐 호가창도 이렇게 보면은 좋아요. 뭐 딱히 문제되는 게 뭐 아직까지는 저의 눈에는 보이지 않기 때문에 더 끌고 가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꼭 좀 드리고 싶습니다. 자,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크리스마스 내일 모레가 맞나? 내일 모레 크리스마스이기 때문에 크리스마스 이벤트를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어요, 여러분들. 그래서 좀 빨리빨리 오세요, 여러분들. 선착순 오십 명이기 때문에 오십 명 다 채운 다음에 아, 이거 뭐 될까요? 뭐가 될까요? 뭐 좀 해주시면 안 될까? 이렇게 서로 막 피차 피곤해 하지 말고 그냥 마음 먹었으면 오세요, 여러분들. 이미 우리는 시장을 빠질 거를 다 대비를 해 놓고 포트를 완전 압축을 시켜 놓고 지금 현금을 굉장히 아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빨리 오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. 이거 어제 어제예요. 저희는 왜냐 세 시 반 이후로 인증이 나오기 때문에 어제 뭐 보시죠. 어제 보면은 시장이 안 좋았는데도 뭐 수익적인 부분이 굉장히 쭉쭉 나고 뭐 미리 현금 많이 확보해 놨습니다. 오늘 추천 계속해서 현금 분할 매수 강조해 다들 잘 너무 네, 제가 여러분들 걱정을 많이 해요. 진짜 뭐 제가 여러분들 계좌를 들어가서 일일이 하나하나씩 확인을 해보고 싶은데 그게 안 되다 보니까는 진짜 강조를 많이 하는 부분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, 어제 시장이 안 좋았는데 뭐 이 정도 수익이 났으면은 여러분들 뭐 괜찮지 않나요? 저도 좀 칭찬받고 하고 싶은데. 자, 그래서 어제 거를 요렇게 보게 되면은 여러분들, 자, 이렇게 인증, 인증, 인증 다 인증이 올라오죠, 여러분들. 자, 이렇게 인증 좋죠, 여러분들. 저도 좋아요. 여러분들 수익 나시면은 저도 아이고 너무나도 행복하기 때문에 좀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, 자, 그러면은 이제는 우리가 좀 잡아봐야 되는, 아, 셀트리온 얘기만 하면은 말이 너무 길어져 가지고, 자, 여러분들 제가 뭐 대웅을 좀 여러분들한테도 추천을 드렸는데, 제가 분명히 여러분들 이거 웬만하면은 차익 부분 실현하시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좀 지금이서라도 좀 소량만 남겨놓고, 왜냐 일단 돈을 챙겨야지, 여기 여기서 챙겨야지 내 돈이지, 여기서 챙겨도 내 돈이긴 하지만 이왕이면은 고점으로 갔을 때 돈을 우리가 수익 실현을 해야지만 해야지만 우리 돈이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좀 소량을 남겨두시되 최대한 수익 실현 하시라고 말씀을 드렸고, 만약에 어제 이거 뭐 빠진다고 해서 매수하신 분들 진짜 오셔야 돼요. 진짜 오셔야 돼요. 어제 매수하신 분들은 굉장히, 이거를 어제 좀 빠진다고 해서 매수하신 분들은 진짜 차트를 일도 볼 줄 모르시는 분들이에요. 자, 이렇게 봐도 너무나도 고가고 제가 어제 볼린저 밴드까지도 설정을 해드렸는데 이거 위에 있으면은 여러분들 아우 씨, 높은데? 이 생각 하셔야 돼요, 여러분들. 그렇기 때문에 항상 좀 위에 있는 거에 대해서는 불안함, 우리도 높은 고층에 올라가면은 불안하잖아요. 그런 거를 좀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고, 자, 한국전력을 제가 여러분들한테 좀 단기로, 아이고, 한국, 한국전력 좀 단기로 좀 매수를 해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, 자, 이것도 보게 되면은 여기서 여기까지, 아, 이거 이렇게까지 다 알려드려야 되나, 그냥 매수가만 드려야 되나 좀 고민 좀 했어요. 근데 여기서 여기까지 좀 갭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어차피 다시 한번 좀 갭을 메우러 내려올 수 있다라고 보시면은 좀 이만 육천 원 이 부근에서 여러분들이 좀 매수를 해 보시라고 말씀을 꼭 좀 드리고 싶습니다. 자, 이거 리포트적인 부분도 좀 뜯어볼 필요가 있어요, 여러분들. 좀 정상화를 위한 중요한 첫걸음, 우리도 한국전력을 위한 중요한 첫걸음이 되기, 될, 돼야 되기 때문에 항상 눌렸을 때 좀 매수를 해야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시장이 또 올라오곤 있는데 지금 아, 변동성이 너무 심해요. 시장 자체가 변동성이 심하기 때문에 항상 안정적으로 여러분들이 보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, 저는 그 전부터 방에서 계속 떠들면서 얘기를 했어요. 이거 무조건 진짜 십이월 일월까지는 여러분들 단기로 하시고 현금 최대한 세팅을 해놓고 무조건 단기로만 치겠다라고 말씀을 해드렸기 때문에, 자, 분명히 수익이 나고 현금까지도 다 어느 정도는 세팅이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어떤 종목을 어떤 식으로 전략을 짜서 우리가 갖고 가는, 너무나도 믿음직하지 않습니까, 여러분들? 박수 한번 주셔야 돼요. 포트를 이렇게까지 압축을 할 수 있을까? 오늘 저는 인증샷이 만약에 방에 안 올라온다고 해서 저는 실망하지 않아요. 왜냐? 우리는 현금을 다 챙겨놨기 때문에 나중에 두고 보자 이거예요, 저는. 자, 그래서 지금 일월부터 매 분기마다 연료비 변동폭을 전기요금을 반영하는 원가개혁 도입을 확정했다. 뭐 이걸, 이걸로 인해서 영업적인 이익이나 뭐 이런 것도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뭐 리포트적인 부분은 여러분들도 관심이 많으셔서 아는 내용이실 거예요. 아는 내용이실 건데, 지금 조정이랑 더불어 전력량 포함이 있고 기후형 소비자의 고지 향후 이렇게 좀 분, 검토하기로 했다, 이렇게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냥 이런 거 솔직히 저는 이런 거 뭐 다 필요 없고 우리 집 전기요금이나 좀 덜 나왔으면 좋겠어요. 뭐 여러분들도 뭐 같은 심정 아니에요? 뭐 내가 아무리 한국전력을 뭐 매수를 했던 뭘 했던 그냥 우리 집 전기료가 좀 내려가면은 저는 그냥 만족합니다.
자, 그래서 지금 보면은 여러분들 또 급하게 뛰어드시지 마시고 차라리 오늘 같은 날은 매수가 안 되더라도 그냥 좀 밑에서 받쳐놓고 좀 대기하고 있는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또 고점에 또 사가지고 지수 빠져서 아 제발 올라가라 제발 올라가라 제발 올라가라 이것보다도 밑에서 받쳐놓고 차라리 제발 내려와라 제발 내려와라 이게 훨씬 더 심적으로 너무나도 편해요, 여러분들. 그렇기 때문에 항상 좀 편안하게 좀 생각을 하시면서 좀 접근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꼭 좀 드리고 싶습니다. 자, 제가 현금 확보하시라는 얘기를 아 오늘만 벌써 몇 번을 했는지 몰라요, 여러분들. 그렇기 때문에 항상 시장이 불안정할 때는 좀 현금을 모아서 기다렸다가, 우리도 주가도 기를 모았다가 한 번에 쏘기 때문에 우리도 이런 장에서는 현금을 차곡차곡 모았다가 시장이 확실히 상승이 들어간다라고 하면은 그때 또 확 해서 수익 확 땡겨 먹고 시장 조정이다 하면 또 비축해 놨다가 시장 또 다시 올라간다 하면 또 확 밀어 넣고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해야 돼요, 여러분들. 항상 하, 제가 너무나도 걱정이 돼서 그래요, 여러분들. 자꾸 고점에 물리실까봐. 자, 그래서 여러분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고요. 제가 좀 댓글 좀 많이 달아주세요, 여러분들. 진짜 뭐 시장 안 좋다고 막 댓글 안 달아주시고 그러시면은 시장도 처지는데 저도 처지면 또 여러분들이 영상 보다가 아 쟤네 왜 이렇게 처지냐 이 소리 무조건 나오기 때문에 항상 뭐 영상 보시고 하실 말이 없으시더라도 그냥 뭐 잘생겼다, 뭐 옷이 이쁘다, 머리가 이쁘다, 뭐 진짜 눈썹이 진하고 뭐 이쁘다, 뭐 이렇게 좀 말씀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뭐 나랑 닮은 것 같아요 라는 댓글을 좀 봤는데 그거 막 그렇게 쓰시면 안 돼요, 여러분들. 저 그렇게 막 흔한 얼굴이 아니기 때문에 좀 여러분들 좋은 댓글 뭐 이렇게 좀 써주시면은 저도 파이팅이 나서 여러분들한테 뭐래도 하나, 저도 이 정이 너무 많아가지고 뭐래도 하나 더 막 챙겨드리려고 하는 부분이 있으니까 꼭 좀 여러분들 좋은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시기 바랍니다. 이거 뭐 그냥 필수예요. 댓글은 여러분들 이제는 구독, 좋아요, 댓글은 필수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크리스마스 이벤트 진행을 하고 지금 포트 싹 비워놨으니까 여러분들 빨리 오셔서 우리가 내년에 또 행복한 시간 같이 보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